국민의힘이 지금 108석이라도 얻을 수 있었던 이유는 8년 전에 박근혜를 그나마 탄핵을 시켰기 때문입니다. 국민의힘이 지금 이런 행태를 보이는 것은 8년 전에 본인들이 탄핵을 했기 때문에 그 역사의 반복을 하지 않겠다라는 것으로 보이는데, 그때 탄핵을 하지 않았다면 지금 108석은커녕 국민의힘이란 이름 자체도 쓸 수 없고 대한민국 보수정당이라고 부를 수도 없었을 것입니다. 다시 한번 국회 운영위를 함께 하시는 강명구, 권영진, 김승수, 박수민 네 분의 의원께 그리고 국민의힘 의원들께 강력하게 충언드립니다. 국민의힘을 살리고 대한민국 보수정당을 살리고 대한민국 정치를 살리려면 지금 즉시 올바른 판단을 다시 내리셔야 됩니다. 그 와중에 권성동 원내대표는 지도부는 절대 한남동 관저를 가지 않겠다, 안 와야 한다, 이런 취지로 발언을 했습니다. 권영세 국민의힘 비대위원장도 똑같은 발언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다른 의원들을 불구덩이로 밀어넣고 있습니다. 한남동에 달려간 45인의 국민의힘 의원들은 들어와서 식사라도 하라는 대통령의 이야기를 거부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떳떳하시면, 그렇게 지금의 상황이 불합리하다 생각하고 사법부의 말도 안 되는 일이라고 그렇게 주장하실 거라면 차라리 대통령 관저로 들어가십시오. 밖에서 대통령 위하는 척 하면서 그런 행태 보이지 마시고 쇼하지 마시고 대통령 관저로 들어가서 아예 거기에 같이 계십시오. 내란의 공범으로서 그 운명을 같이 하시길 바랍니다. 국회 운영위원회로서 지금 대통령 비서실장, 정책실장, 경호처장, 국가안보실장에게 물어야 될 것도 많고 질책해야 될 것도 많습니다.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출석하지 않고 있는 저 모든 사람들은 대한민국 국민의 세금으로서 월급을 받을 자격조차 없습니다. 지금 당장 사퇴하고 오랏줄을 받아야 합니다. 이상입니다.